개그의 진심인 의사 웅박 주웅 교수의 슬기로운 병원 생활.
주프로TV.
아. 오늘 볼 만화는 이천칠 년에 그려진 만화 하얀 거탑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걸 보니까 정말 이 만화를 요즘 사람들이 보면 이게 하얀 거탑이 뭐냐, 이게. 그러니까 하얀 거탑도 모르는데 하얀 거탑 패러디한 걸 어떻게 알겠어요.
음, 아무튼 십육 년 전에 방송된 드라마입니다.
네. 네. 김명민 배우를 이렇게 출세시켜준 그런 작품이라고 볼 수 있겠죠.
지방도시 땡땡병원이 배경입니다. 자, 산부인과 진료 수입이 매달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주환 과장, 아, 어떻게 생각해요?
그게 그 저출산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이때도 문제, 산부인과 저출산은 지금 <laughs> 십 년 전에도 <laughs> 아, 이런 애국 만화가 있어요.
십육 년 전에도 문제였어요. 어이구, 저출산 때문이라는 거 모르는 사람 어디 있어요? 뭔가 그 다른 대책이 있느냐 이 말이죠. 아이고, 황금돼지 해니까 그 한 번만 더 지켜볼게요. 그 분발하세요. 그 스태프들 독려도 좀 하고, 어?
근데 출산율을 어떻게 높입니까, 과장이.
음. 그래서 이제 과장이 자기 방에 가서 어, 담배를 피우는데, 이야, 이거 저 때는 연구실에서 담배 피우던 시절이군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저기 새해 목표, 아, 새해 목표 금연.
음.
네.
병원은 금연이었을 텐데 저 때도 어, 아마 이제 몰래 몰래 연구실에서 담배를 피우는 사람이 일부 있었던 시절.
네. 일부 있었죠, 네네. 환기 잘 되는 방.
요즘은, 요즘은 아예 없, 없는 것 같은데요.
요즘은 없죠, 네.
요즘은 자기 연구실 아무도 없다고 담배 피우면은 뭐 이렇게 사이렌 울리지 않습니까?
네네.
네.
바로 신고 들어가죠, 네.
자, 계속 과장님이 지금 투덜대고 있습니다.
네. 못해 먹겠네, 정말. 집집마다 돌면서 콘돔에 구멍을 내라는 소리야, 뭐야? 나라에서도 못한 출산율을 내가 어떻게 높이냐고.
한편 아, 다른 방에서는 어, 저 아마 젊은 교수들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저기 지금 정면에 보이는 사람 눈 동그랗죠?
음.
저 사람이 김명민이에요.
아, 저게 지금 아, 장준혁 역할을 그린 거군요, 저게.
잘생겼잖아요. 네. 네네네.
어. 자, 이 자식들은 삼 인분을 시켜도 단무지는 일 인분만 들고 온다니까 이러면서.
역시 짜장면 시켜 먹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음, 네네.
네.
전화가 옵니다. 네, 장준혁입니다.
장 선생 식사 중인가? 식사 끝나면 노민국 선생이랑 내 방으로 좀 오게.
그 앞에 있던 사람이 노민국인가 보네요.
아, 네, 네, 차인표. 네.
음. 아, 과장님께서 너하고 둘이 들어오라고 그러시는데.
근데 노민국 차인표가 안녕하세요, 차인표인데 오늘 과장에서 심하게 깨진 모양이구나.
음. <laughs>
<laughs> 아, 괜찮았습니까?
아니, 괜찮진 않은데 약간 웃겼어요.
<laughs> 네.
차인표 씨가 들으면 굉장히 싫어할 게. <laughs> 내가 그렇게 재수없게 말하냐, 이렇게.
자, 과장실로 갔습니다. 아, 심사숙고 끝에 음, 내가 결정을 내렸네. 자네 둘 중 한 사람이 내 후임이 돼줘야겠어.
예?
산부인과 과장이 지금 보니까 실적 나쁘다고 병원장님한테 연락 깨진 다음에 과장을 포기하기로, 과장 자리를 내려놓기로 결정을 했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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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개그 포인트인 거죠, 사실은.
음,
하얀 거탑은 이제 과장을 서로 하려고 이렇게 박터지게 싸우는데 <laughs> 여기는 일단은 하기 싫어서 내, 내놓고.
음. 자, 이주환 과장의 하야 결정에 산부인과 과장 자리를 놓고 경쟁하게 될 장 선생과 노 선생. 저보다는 장 선생이 어울립니다. 아, 이거 차, 차인표 대사 자기가 해야 될 거.
안녕하세요, 차인표인데요. 저보다는 장 선생이 어울립니다. 전 반장 한 번도 못 해본 적 없고요.
아닙니다. 노민국 선생이 적합합니다. 저보다 이 병원에 더 오래 계셨고요.
그러니까 서로 지금 안 하려고 하는 거죠, 지금. <laughs> 네.
네, 이럴 줄 알았어. 서로 사양할 일이 아니라니까. 그 사흘 후에 내가 후임을 결정할 테니 내 뜻에 따라주기 바라네. 이제 이게 말이 되는 게 실제로 뭐 지방 종합병원이 배경입니다만 어, 대학병원에서도 과장은 사실 요즘 별 힘도 없고 서로 안 하려고 하는 경우도 많죠.
그렇죠. 안 하려고. 네.
네.
너무 잡일만 많고 권한은 없고 하니까.
음.
네.
자, 사흘 후 어, 옆에 있는 동료가 물어봅니다. 노 선생 산부인과 오늘 과장 인선한다며? 음. 노 선생도 뭐 좀 준비 좀 했어?
네, 뭘요?
<laughs> 어제, 어제 장준혁은 양주 한 병 사들고 과장님 댁에 가던데? 응? 나 과장님이랑 같은 아파트잖아.
안녕하세요, 차인표인데요. 저는 과장 자리 관심 없어요. 준혁이가 맡는 게 더 낫죠. 지방 중소병원 산부인과 과장 자리니까 얼마나 피곤한 자리라는 걸 선배도 알잖아요.
음, 하긴 그렇지 뭐. 음. 하지만 음.
장준혁. 아니죠, 차인표죠. <laughs> 안녕하세요, 차인표인데요.
아니 <laughs> 생각할 때는 생각할 때는 음.
아, 생각, 생각. 장준혁. <laughs> 역시 처세의 달인답고. 그래, 준혁이가 어울려. 하지만 왠지 섭섭하네.
어, 노 선생 마침 잘 됐네. 어, 내 방으로 좀 와봐봐. 음. 노 선생이 후임 과장이야. 어, 축하해. 음. 장 선생이 말이야 어제 날 찾아와서 어? 자기 정말 죽어도 못하겠다고 통사정을 하더라고. 노 선생, 어, 좀 맡아줘. 응?
안녕하세요, 차인표인데요. 역시 장준혁. 처세의 달인이네요.
그러니까 이게 이 만화의 에, 웃음 포인트를 우리가 굳이 찾자면 차인표 흉내 말고 음.
어. 어.
지금 장준혁이 찾아간 게 서로 겉으로는 아유 서로 저 친구가 낫습니다 했지만 마음속으로는 다 하고 싶어 하는 것이다 라는 설정처럼 보였는데 알고 봤더니 양주를 찾아가서 나 말고 쟤를 시켜라 이렇게 되는 거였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하얀 거탑하고는 이제 정반대에 서로 과장을 안 하려고 하는 상황이다.
네.
그리고 이제 의사들은 보면은 다 이해하는 만화인데, 아, 의사 아닌 분들은 보면은 이게 어디가 웃긴 건지 잘 모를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아.
네. 그래서 오늘 저 응? 안녕하세요, 차임, 차임표인데요. 이거 열심히 한 거죠. 한 번만 더 해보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차인표인데요.
안 똑같아. <laughs> 주프로가 성대모사 중에 제일 자신 있는 건 뭡니까?
차인표요. <laughs>